저의 절친 미경이가 선물해준 올해 제 첫 생일 선물이에요. 뭔지는 사실 모르고 있었다가 오늘 배송 문자가 와가지고 갑자기 알게 됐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쉽게 잘 뜯어지네요. 오! 종이로 쌓여 있는데 얘는 제가 좋아하는 노랑색. 역시 십사 년 친구라 취향을 정확히 알고 있네요. Airpod Pro 케이스. 이번에 남자친구한테 선물로 에어팟 케이, 에어팟 <laughs> 케이스가 아니라 에어팟 프로를 받아서 그걸 안 미경이가 생일 선물로 보내준 케이스인데 메종키츠네 네이티브유니온 이런 게 있는 줄, 콜라보를 했는 줄 몰랐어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테이프. 한쪽만 붙어있죠? 짜란. 너무 예쁜데? 완전 취향 저격. 갑자기 초라해지네요. <laughs> 아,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이따 찍어야겠다. 어떻게 빼지? 어떻게 빼지? 안 빠지는데? 아.
요렇게가, <clears throat> 요렇게가 한 쌍이고 뒤에는 요렇게 글씨까지 써있네요. 아, <clears throat> 그리고 어, 그리고 요런 거 너무 귀여운데 이런 걸 쓰면서 불편했던 점 중에 하나는 다른 건 다 너무 귀여운데 에어팟 일 세대를 갖고 있었는데 에어팟 일 세대는 여기에 불빛이 들어와서 충전이 됐구나, 충전을 해야 되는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었는데 얘는 지금 요 앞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이거를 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투명 케이스로 바꿔야 하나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얘는 여기에 구멍이 딱 불빛 자리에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사용한 지 일주일 정도 됐어요. 근데 일 세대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선물해주는 남자친구한테도 너무 고마워요. 완전 착! 화려한 키츠네 케이스가 에어팟을 감싼다. 오, 완전 탄탄하고 헉, 사실 이런 거를 꼈을 때는 너무 귀여운데 약간 헐렁하다는 느낌? 이런 데가 붕붕 뜨는 느낌인데 어, 얘는 지금 끼우는 순간부터 완전 착! 진짜 감기듯이 들어가서 헉, 진짜 좋은데? 불빛도 보이고. 헐! 완전 너무 귀엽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역시 감성 미경답게 뒤에 로고까지. 와, 진짜 컬러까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니, 이거 이 케이스는 진짜 끼워봐야 이 느낌을 아는데. 아, 진짜 이게 말 그대로 착, 그냥 착 감긴다는 게 적절한 표현 같아요. 이거 끼울 때 이렇게 쓱 다시 보여드릴까요? 오. 그래서 이게 먼지 같은 게 진짜 절대 안 낄 것 같은 게 떠 있는 부분도 없고 지금 방금 빼는데도 빡빡하고 지금 이렇게 안 빠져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앞에선 막고 있고 <laughs> 뒤에선 밀고 있었네. 나 안 빠진다. 안 빠지네. 평생 이걸 끼라는 그런 건가? 안 빠지는데 여기 조금 틈이 있는데 쓱 얘도 안 꼬부러지고 이런 흔한 요게 아니라 얘는 그리고 놀 때도 이런데 얘는 안 꼬부러지고 이렇게 슉. 너무 마음에 듭니다. 고마워 미경아. 너무 마음에 드는 생일 선물이야 진짜. 코로나 때문에 매년 하는 친구들과의 그런 파티를 못하고 서로 집에만 있게 돼서 생일 선물도 이렇게 처음으로 배송으로 보냈는데 아, 미경이가 또 이런 거를 선물해줄 줄이야. 근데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만족, 완벽한 케이스입니다. 고마워.